계속해서 여러분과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느헤미야 사 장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느헤미야 말씀을 참 좋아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면은 사실 여러분께서 느헤미야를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다른 성경과는 다르게 뭐 하나님께서 어떤 특별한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지는 않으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기를 묵상하다 잠깐 중단하고 느헤미야를 하고 있긴 하지만은 다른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놀라운 이적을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느헤미야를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어떤 음성도 없습니다. 그 어떤 뭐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를 보여주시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느헤미야라는 인물 한 사람을 통해서, 그리고 그 느헤미야가 보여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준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보여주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본을 보여주고 계시고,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계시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은 순탄하거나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우호적일 것이라 착각하지 마세요. 세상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은 결코 순탄하지 않으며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아요. 백 퍼센트 나를 사랑한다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비록 우리는 우리의 삶이 순탄하기를 원하지만은 인생은 결코 흘러가지 않습니다. 수시로 대적들의 온갖 방해와 훼방이 있고 때로는 우리의 감정을 자극하면서 공격을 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이때의 물리적인 훼방과 방해도 힘들지만은 특별히 우리의 감정을 공격하는 경우는 정말 내 자신을 힘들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신가요? 아마도 한 번쯤은 누군가가 내 감정을 자극해서 우리 내면의 분노를 유발하거나 불안하게 만들어서 그 어떤 일도 손에 잡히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경험을 한 적이 있으실 겁니다. 사실 우리가 사 장 초반에서 읽었던 산발랏의 도발은, 그 산발랏이 느헤미야에게 이 시도한 이러한 도발은 사실 이런 감정을 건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이런 감정을 건드리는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감정을 건드리면서 분노를 유발하거나 불안을 만들어, 불안하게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더 이상 진행하지 못하게 하는 시도가 그 안에 담겨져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감정을 공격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감정을 공격한다라는 것입니다. 감정을 자극해서 필요 이상으로 분노를 하게 하거나 불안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더 이상 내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고 중단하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계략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때 영적으로 깨어 있다라는 말의 의미는 감정적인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뭐 내가 민감하다, 영적으로 민감하다 이런 게 아닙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다라는 말은 같은 말로 말씀으로 충만하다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충만한 상태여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민감하고 분별력이 있다라는 말은 자칫 오해할 수 있어요. 이러한 표현은 마치 무당이 신기를 가진 것 같은 느낌을 가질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해서 그 말씀이 내 삶의 중심에 자리매김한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중심이 된 상태를 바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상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면은 아무리 감정적인 공격이 우리에게 닥쳐와도 냉철하게 분별할 수 있고 중요한 게 무엇인지를 가늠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뭐 엠비티아이 T냐 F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은 공감이냐 이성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말씀의 중심으로 사, 서 있으면은요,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분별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바로 그런 상태였어요. 그러니 산발랏이 감정을 건드려도 분노하거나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즉 느헤미야는 문제 그 자체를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묵상하며 그 하나님과 대화하려고 부단히 애를 썼던 그러한 인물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영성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영성이에요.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했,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도한 대로 믿음을 갖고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한 대로 믿음을 갖고 일을 하세요. 현실이 아무리 버겁고 막막하더라도 악한 세력들의 도구가 되어 훼방하는 누군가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기도한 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감당해야 할 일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일하시면서 수시로 영적으로 깨어있기 위하여서 기도하시기를 바래요.
일할 힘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세요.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여건과 우리의 환경으로는 도저히 내가 우리의 사명에 집중할 수 없을 때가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할 힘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이 승리의 길입니다. 그것이 이기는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이따가도 얘기하겠지만은 기도만 하는 사람이 아니고 일만 하는 사람도 아니에요. 기도와 일을 함께 병행하면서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책 중에서 기회가 되신다면은 현실에 뿌리박은 영성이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쓴 책인데 이제 다윗을 이제 빗대어서 현실에 뿌리박은 영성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뭐 내용은 여러 가지가 이야기가 있겠지만은 요약을 해드리면은 이제 그 안에 내용을 요약해드리면은 가장 먼저는 일상 속에 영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책을 보면은 영성을 특별한 뭐 경험이나 어떤 고행이 아니라 우리의 평범한 일상에서 실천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죠. 내 가정과 직장과 이웃과의 관계 등 일상적인 삶의 자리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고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영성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성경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된다라는 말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단순히 지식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살아내야 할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성경 말씀은 깊이 묵상하고 이를 일상에서 실천함으로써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라고요. 또 한 가지는 관계 중심적인 신앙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도 우리의 영성이 드러날 수 있어야 한다입니다. 가족과 친구, 이웃과의 관계에서 사랑과 용서를 실천하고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끝으로 인내와 꾸준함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영성은 단기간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랜 시간 성실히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작고 평범한 일을 꾸준히 실천해, 실천해 나아갈 때에 우리의 영성은 더욱더 깊어진다라는 거예요. 결국 핵심은 무엇입니까? 영성은 특별한 순간이나 장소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나 어떤 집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의 동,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관계 속에서 사랑과 용서를 실천해 나가는 것이 진정한 영성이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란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면서 하늘의 소망을 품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에서 믿음의 승리를 이루기 위해서는 기도한 대로 일해야 되는 것이고 일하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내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지난 시간에 말씀했던 그 내용의 연속선상에 있는 내용입니다. 한번 우리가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은요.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자, 대적의 방해에 맞서는 느헤미야의 방법은 흔들림 없는 기도와 중단 없는 공사 진행이었습니다. 그러자 대적자들은 자신들의 시도가 실패할 것을 감지하고 알아차리고 스스로 계획을 철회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유심히 볼 내용이 하나가 몇 가지가 있어요. 가장 먼저 우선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부분에 가능하면 밑줄 한번 쳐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느헤미야가 중단 없이 기도하며 또 일을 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대적들의 의도를 눈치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의 의도, 그 산발랏과 도비야의 의도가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예루살렘 재건을 중단시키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낙심하게 만들고 절망해야 하는 것이 그들의 의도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외부에서 공격이 올 때에 그 의도에 대해서 눈치를 채야 돼요. 왜 저러는가라고 그 의도, 그 의중을 눈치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감정을 감정으로 맞대응합니까? 예? 왜 감정을 감정으로 맞대응합니까? 우리는 그저 문제의 표면적인 것만 보고 내 억울함이나 분노를 해소하는 데 맞춰져 있기 때문에 감정을 감정으로 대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축구 경기를 한번 보세요. 축구 경기를 보더라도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모두가 다 그냥 정직하게 게임을 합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선수들 중에 일부러 어떻게 합니까? 상대 선수를 도발을 해요. 분노를 자극한다라는 겁니다. 자꾸 뭔가를 시험들게 한다는, 쉽게 말하면요, 도발을 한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실수하게 만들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 상대 선수가 실수하게 만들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뭐 우리나라 선수 가운데 손흥민 같은 경우 유명한 선수지 않습니까? 그러면 축구 경기 보면은 그 손흥민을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자꾸 건드려요. 막 욕도 하고요. 들리진 않지만 욕도 하고 막 자꾸 부딪히고 일부러 막 성질을 돋구는 그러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의 기량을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실책을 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이 분노하게 만들어서 그 일을 제대로 감당하게 못하게 하려고 자꾸 건드리고 자꾸 넘어뜨리고 자꾸 자극을 한다라는 거예요. 명품 선수가 왜 명품 선수입니까? 그런 거에 휘둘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참 저도 축구 경기를 보면서도 손흥민이 참 대단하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막 비매너로 상대방이 와도 웃음을 잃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씩 웃으면서 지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자신의 기량을 놓지 않고 계속해서 골을 넣고 유명한 선수로 발돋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일상에도 이러한 공격들이 올 수가 있어요. 우리라고 다르겠습니까? 여러분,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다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언제든지 믿음의 사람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삼킬 자를, 넘어뜨릴 자를 찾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깨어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사탄이 왜 사람들을 통해 감정을 공격하는 것이겠습니까? 결국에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의 신앙을 지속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공동체를 이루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꿈과 비전을 포기하게 만들기 위해서 자꾸 공격한다라는 거예요. 자꾸 넘어뜨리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의도를 눈치채야 돼요. 감정을 감정으로 맞대응하는 것은 그 사탄의 계략에 똑같이 넘어지는 겁니다. 그냥 같이 넘어지는 거예요. 거기에 매몰되는 거예요. 그 의도를 눈치채야지만이 우리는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구절에서 볼 수 있는 느헤미야가 기도와 일을 중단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또 한 가지 이유가 또 등장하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음으로라는 대목에서 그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모든 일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작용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느헤미야에게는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었어요. 아니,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서 내가 배후에서 잘 하고 있으니까는 걱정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잖아요. 이건 느헤미야의 신앙 고백인 거예요. 아, 이건 하나님께서 일하신 거야. 그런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에 그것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느헤미야에게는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다라는 그 믿음이 있었기에 그는 기도하면서 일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겁니다. 비록 저들이 우리를 비난하고 저들이 우리에게 협박을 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다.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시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여전히 기도할 수 있었고 그가 가고 있는 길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과 확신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한 주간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여러 공격과 훼방과 회유와 또 사람들의 비난과 평가들, 괴롭죠. 어려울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안에 그 믿음이 있다면요, 우리는 우리가 걷는 이 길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내려놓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방해와 훼방이 있다 하더라도, 누군가가 나를 감정적으로 자극하고 공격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확신을 갖고 오히려 더 담대하게 기도하고 일하시기를 포기하지 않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부탁드려요. 자, 계속해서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자, 우리가 이 구절에서 또 중심적으로 볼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로부터라는 표현이에요. 그때로부터. 시기는 언제나 우리가 유념해 볼 필요가 있어요. 뭐 시기가 어떤 의미가 있겠느냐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 시점을 표기하는 것은 대체로 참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일부러 표현해 놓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그때는 어느 때입니까? 바로 훼방하는 세력의 의도가 무너진 시점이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저들이 이제 아, 체념했어요. 아, 이거 우리의 이 계략으로는 안 될 것 같아. 체념하고 그 의도를 알아챈 그 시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나름 작은 승리를 쟁취했던 시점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도 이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더 견고하게 방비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경계할 시점은요, 무언가를 가지지 못했거나 무언가를 이루지 못했던 시점이 아닙니다. 보통 사람들은 무언가를 가지지 못하고 성취하지 못했던 그 시점에 대해서 우리가 아, 더 긴장해야 돼라고 생각하겠지만은 사실은 다 이루고 난 다음에 더 긴장해야 되는 거예요.
다 이루고 난 다음에 더 긴장하고 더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뉴스를 보더라도 세상을 뒤흔들 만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 대다수가 원하는 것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나름 성공했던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현 시국을 보더라도 망한 사람이 일으킨 게 아니에요. 정점에 선 사람이 일으킨 거예요. 힘을 가진 사람들이 일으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름 성공했다고 자부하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겸손만을 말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무언가를 성취하려 할 때보다 여러분, 성취하고 난 이후를 더 조심해야 돼요. 더 두려워해야 됩니다. 간혹 기도로 시작했지만은 성공한 이후에 몰락하는 사람들이 왜 나오는 것입니까? 그런 사람들이 왜 존재하는 거예요? 기독교 기업이라고 하는데 오히려 하는 짓은 비기독교적이고 비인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이유가 왜 나오는 것입니까? 다 그런 이유 아니겠습니까? 없을 때는 기도하고 간절할 땐 기도하지만 정작 이루고 난 다음에는 교만해지고 하나님 없다 하고 하나님 언제 있었냐는 그러한 행동을 보인다면 여러분 똑같이 망하는 거예요. 더 크게 몰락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취했을 때에, 이루었을 때에, 정점에 섰을 때에, 나름 작은 성공을 했다 했을 때에도 늘 겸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 깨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늘 주 안에서 깨어 있고 더 영적으로 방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으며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자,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하는 일과 이 성을 대적들로부터 보호하는 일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돌을 나르는 자의 한 손에는 무기가 들려져 있고 건축하는 자도 한 손에는 칼을 차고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즉, 그리고 그러면서 위험할 때는 언제든지 모이도록 나팔을 사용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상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이렇게 일하는 것이 쉽겠습니까? 당연히 어려운 거예요. 한 손으로는 무기를 들고 있습니다. 다른 한 손으로는 일을 하고 있어요. 망치질을 한다고 해보세요. 또 돌을 들고 나른다고 해보세요. 이게 어떻게 한 손으로 가능합니까? 정말 불편하고 어려운 일이에요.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또 언제든지 나팔 소리를 듣고 모이기 위해서는 우리의 몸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늘 긴장한 상태가 되어야 돼요. 언제 어떤 소리가 들릴지 모르니까는 늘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쉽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사람이 현실을 살아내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방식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한 손에 무기를 드는 것이 어떤 의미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싸워야 할 싸움의, 영적 싸움에서 유일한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말씀과 기도예요. 즉 말씀과 기도를 한 손에 들고 다른 한 손으로는 내게 맡겨진 일을 해나간다라는 거예요. 쉽지 않죠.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뭔가 집중하면 어느 순간 말씀을 게을리하고 기도를 게을리할 때가 있어요. 정말 이것은 여러분 위험한 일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기도만 한다고 해서 성벽이 세워지는 것 아닙니다. 그렇죠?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말씀만 읽는다고 해서 성벽이 세워, 저절로 막 자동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에요. 또 성벽만 세우려고 일만 하기에는 두려움과 장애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즉 말씀과 기도만 한다고 일이 진행되는 것도 아니고 일만 한다고 해서 그 일이 성공적으로 완성되는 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말씀과 기도를 한 손에, 또 다른 한 손에는 내가 감당해야 할 일들을 들고 감당해내는 사람이 바로 우리 성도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이십일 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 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그때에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성을 세우고 지키는 일에는 밤낮이 없었죠. 백성이 잠든 동안에도 느헤미야와 최측근들은 옷을 벗지 않고 백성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이러니 백성은 오죽했겠습니까? 참 멋진 지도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진정한 리더는 이런 사람이에요. 수고스러운 건 다 남에게 맡기고 다 남에게 떠넘기고 나만 좀 편하게 지내보자라는 것이 아니라 공동의 목표를 위하여서 함께 일하고 동기부여를 하며 본을 보이는 사람이 진정한 리더라는 거예요. 그게 지도자고 그것이 리더입니다.
자신을 위해 남을 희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공동체를 회복해 나가면서 가장 앞장서서 남을 위해 나를 내어주는 사람이 진정한 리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리더가 되길 원합니다. 아, 저와 여러분이요. 그런 리더가 되길 원해요. 이 땅의 사람들이 자, 다 탐욕적이고 자기를 위해서 남을 희생시키는 그러한 풍토가 형성되어 있지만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그러한 흐름을 바꿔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성도는 현실의 뿌리를 박은 영성을 가져야 합니다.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흔들 때에 그 의도를 눈치채시길 바랍니다. 그 의도에 대해서 먼저 간파를 하세요. 사탄의 의도대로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배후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한 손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또 다른 한 손에는 우리가 감당해야 할 일들을 감당하시면서 우리의 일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